석배기라고 하는 거는 씨앗이 섞여 있다. 알록배기 그런 뜻이에요. 석배기 옥수수라고 순천 사람들은 그렇게 말을 해요.
맛있게 먹어. 안녕. 이거 콩으로 만든 마요네즈예요. 콩으로.
그렇지. 배. 배도 있고 또 뭐도 있을까?
호박, 호박, 호박.
영근 어떻게 알았지?
바나나도 있대요.
오, 바나나 찾았어.
바, 바나나.
가위바위보.
잘했어요.
우와! 얘 집 찾아보자. 여기 어디가 어디가 모르죠.
얘 글씨 알아요? 모르죠?
<laughs> 도와주셔야 돼요.
선생님이 힌트! 자, 어디에 버리면 될까요?
도와주셔야 돼요.
우와!
와,
<laughs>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도 선물.
잘했어요.
자, 여기 있어요. 이거 먹고 나서 이제 이거 어디에 버려야 되지?
어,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통.
이제 쓰레기를 배출하고 하면은 포인트가 자동으로 적립이 되는 이 모든 것들이 자원순환 플랫폼인 동그라미 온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포인트를 적립하고 조회하고 뭐 전환까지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네, 원전 위치 맞추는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고무장갑을 빼셔도 그렇게 역한 냄새가 나지 않고, 그리고 이게 햇빛이 생분해돼서 자연으로 돌아가는 제품이에요.
감옥 잠겼어. 아, 이제 들어가.
광주 북구에서 온 은서라고 해요.
아, 북구에서 온 은서라고 하는 친구군요. 오늘 지구의 날인 거 아시죠? 아, 지구에게 하고 싶은 말 있어가지고 여기 오신 거예요?
동구 학온동에서 온 송우영 학생이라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퀴즈 맞출 자신이 있으신가요?
네.
아, 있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주 어려운 퀴즈를 준비했어요. 지구의 날은 몇 월 며칠일까요?
사월 이십이일이요.
아니! 벌써 정답이! 하지만 이건 연습 문제였기 때문에요.
커피 캡슐 가지고 안에 있는 커피를 빼야 돼요.
엄마들 랩 씌우잖아요. 그거는 몸에 안 좋아요. 엄마가 랩 씌우면 안 돼요 라고 하세요.